안녕하세요. 오늘은 야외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할 수 있는 실용적인 캠핑 텐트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텐트들은 원터치 자동 개방 기능과 대형 텐트의 장점을 가진 제품들로 캠핑, 낚시, 해변 나들이, 피크닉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그럼 첫 번째 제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Sonuto 야외 원터치 캠핑 텐트입니다. 이 제품은 이름 그대로 손쉽게 원터치로 설치할 수 있는 텐트인데요. 무거운 장비를 조립하는 번거로움 없이 한 손으로도 간편하게 펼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설치가 빠르고 쉬워 캠핑 초보자분들께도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이 텐트는 삼, 사 인용 크기로 제작되어 가족 단위 캠핑이나 친구들과의 나들이에 적합합니다. 해변, 공원, 피크닉 장소에서 자외선 차단 쉐이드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내구성 있는 소재로 제작되어 바람이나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에도 견고하게 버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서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쾌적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 공간도 넉넉해서 캠핑용품을 함께 보관하거나 아이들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죠. 통기성이 좋아 환기가 잘 되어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Sonuto 텐트의 또 다른 장점은 접었을 때 부피가 작아 보관과 이동이 편리하다는 점입니다. 다양한 야외 활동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만능 텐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삼만 팔백이십팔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높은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야외 캠핑 모기장 텐트입니다. 이 제품은 최대 여섯 명에서 열다섯 명까지 사용할 수 있는 대형 텐트로 가족 단위나 단체 캠핑에 적합합니다. 방수 실버 접착제를 사용해 우천 시에도 내부를 건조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 햇빛으로부터 보호됩니다. 또한 모기장 구조로 되어 있어 여름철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벌레나 모기 걱정 없이 쾌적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넓은 공간 덕분에 여러 사람이 동시에 사용해도 답답함 없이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격은 십만 이천팔백육십구 원으로 대형 텐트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할인율로 제공되고 있어 가성비가 매우 뛰어납니다. 이 텐트의 가장 큰 장점은 넉넉한 수용 인원입니다. 최대 열다섯 명까지 수용이 가능해 대가족이나 단체 캠핑 시에도 좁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텐트 내부 공간이 넓어서 캠핑용 매트나 침낭을 깔고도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과 방수 기능이 더해져 다양한 날씨 조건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야외 활동에 적합한 텐트이지만 용도와 인원에 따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소규모 가족이나 친구들과 가볍게 캠핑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Sonuto 원터치 텐트를 추천드립니다. 자동 개방 기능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 해변이나 피크닉 장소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반면에 대규모 인원이 함께하는 캠핑을 계획 중이라면 방수 실버 접착제와 모기장 기능이 있는 대형 텐트를 추천드립니다. 넓은 공간과 모기장 구조로 여름철 야외 활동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두 가지 텐트는 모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할 수 있으며 실용성과 가성비를 모두 갖춘 제품들입니다. 더 자세한 제품 설명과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